언제 접을지 모르기 때문에.
아, 보이? 맞긴 한데? 토마스 개피, 광, 어, 광이야? 토마스 개피다.
응, 알아, 알아. 어이, 또 얼었다, 또 얼었어. <laughs> 얘네 왜 이렇게 못 죽이냐, 나 얘네. 귀여워.
토마스 개피?
동안 써. 어이구, 난 왜 맞아, 씨. 범위 개넓네. 통탕통! 통탕통!
니마? 그거를?
아, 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아, 그럴라고?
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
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
잘생긴 왕자님이 나타나서 아름다운 공주님을 구해준다는 옛날 이야기는
이젠 질릴 때도 됐지.
아, 진짜 염병하네.
친구 그냥 기다리지 그랬냐? 방금. 이거 맞지? 하고 그 와중에 돌고 있네.
내가 지킬 거야.
야, 방금 씨발 재련도 썼다. 오, 오, 전무.
<clears throat> 똑같이 안 가져야지, 병신 새끼. 어.
이 포텐셜까지 진짜 니한테 깎기만 하는다. 어, 땄다. 맞.
이렇게 성질 급하고 물불 안 가리는 녀석은 내 스타일이 아닌데.
내 말이 얼굴만 잘생기면 뭐해. 난 역시 쿨한 남자가 좋더라. 음, 음.
응? 꺼져라! 다음에 만날 땐 세상에서 제일 쿨한 남자로 만들어주지.
어쨌든 여기도 벌써 끝이네. 이제 또 새로운 데를 찾아야겠어.
들어온다.
아이고, 사일런스 빠졌다.
빠졌다. 레킹 빠졌다. 그, 토마스 빼고 다 공이 없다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토마스. 토마스 니만 간 보고 있는 거 봐, 씨발.
<clears throat> 아, 나 쟤 못 들어오게 하는겨.
아군이 쓰러졌습니다.
저 새끼 딜러잖아.
내 따였어, 안에서.
아, 뭐야, 이 새끼.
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괴로우신가요? 귀찮게 됐다.
아, 거기 알아서 해. 여기 두 명이나 있는데, 씨발.
숨
그거는 니 알아서 해야지.
아군 타워가 파괴되었습니다.
<laughs> 존나 고통스럽네, 씨발.
본진이 공격받고 있습니다.
저항하지 마세요.
꺼져. 오지마. 꺼져, 오지마, 씨.
쓰레기들아! 쓰레기들아!